김연아가 남편 고우림이 ISFP였다는 것을 처음부터 알았다면 연애를 시작하기 어렵지 않았을까요? ISFP는 16가지 mbti 중에서 가장 꼬시기 어렵다는 성격입니다. 이 성격 유형의 경우 하얀 도화지 위에서 자유롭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호기심이 많은 예술가 스타일이라고도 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성인군자, 또 다른 말로 고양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들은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성격으로 다양한 분야에 관심과 열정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유명인의 경우 방금 말씀드렸던 성악가 고우림, 10cm의 권정열, 영화배우 김다미, 위아이 김유한이 있습니다. 오늘은 mbti 16가지 유형 중 가장 호기심이 많고 꼬시기 어려운 유형인 ISFP를 꼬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ISFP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말없이 다정하고 온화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상대방을 잘 알게 될 때까지 내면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 MBTI가 바로 ISFP입니다. 호기심에 이끌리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좋아하는 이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다양한 분야의 열정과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탐험 정신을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기쁨을 찾는 능력을 가진 ISFP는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성격 중에서 가장 흥미롭습니다. 하루하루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순간에 옳다고 느끼는 일을 합니다. 그들은 예상치 못한 일을 위해서 삶에 충분한 여유를 둡니다. 그 결과 가장 소중한 추억 중 많은 부분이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모험이 됩니다. 이러한 모험적인 성격의 ISFP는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과 사는 것을 진정으로 좋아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바꾸고 의견을 제공하는데 비정상적으로 개방적입니다. 이러한 삶의 방식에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ISFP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 자신이 없는 경우가 있으며 종종 다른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하고 친절하면서 배려심이 많습니다. 다양한 사람과 관계를 형성하는 ISFP는 내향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고 나서 혼자만의 에너지 충전을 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ISFP가 자유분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 종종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생각 없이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ISFP는 상처를 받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자유분방하지만 세심한 성격인 ISFP를 꼬시는 방법은 mbti 성격 16가지 유형 중에서 가장 어렵습니다. 가끔 단순하게 보일 때가 있지만 호기심이 많고 자유분방한 만큼 생각이 많습니다. 다음은 ISFP를 꼬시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천천히 다가가야 한다. 좋아하는 마음이 크다고 해서 빠른 속도로 다가간다면 ISFP는 마음을 닫아버릴 것입니다. ISFP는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빠른 속도로 다가온다면 상대방이 가볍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아직 진지한 모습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mbti 타입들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경계를 하겠지만 특히 ISFP는 경계심이 더 강합니다. 본인에게 경계심을 풀 수 있도록 시간을 갖고 천천히 다가가면서 서서히 자신의 존재를 인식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어른스럽고 진지한 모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다가간다면 가볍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과하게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보여준다면 오히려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연스러운 속도로 알게 모르게 인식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진심으로 다가가야 한다. 감각적이기 때문에 행동 하나, 말 하나, 눈빛의 기운만으로도 상대에 대해서 대략적인 파악이 가능합니다. 타고난 감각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해서 마음먹고 파악하지 않습니다. 동물적인 감각으로 그냥 느껴버립니다. 혹여나 ISFP의 마음을 떠보려고 시도하거나 밀당을 준비하는 분이라면 강력하게 말리고 싶습니다. 써보거나 밀당을 시도하기 전에 완벽하게 차단당하고 마음이 다치게 될 것입니다. ISFP에게 다가가려면 담백하게 진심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진심으로 다가가라고 해서 장미꽃 100송이를 사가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어쩌면 짧지도 길지도 않은 적당한 편지 한 장을 주는 것이 마음을 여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SFP의 마음을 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경계심이 강하기 때문에 마음을 쉽게 여는 편이 아닙니다. 반대로 ISFP가 누군가를 좋아할 때도 쉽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사소한 것을 챙겨줘라. ISFP에게 진심을 가지고 천천히 다가가면서 사소한 것을 챙겨준다면 부담스럽지 않게 느낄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상대방에게 호기심을 느끼고 매력을 느낍니다. ISFP에게 사소한 것을 챙겨줘도 나에게 호감을 가지겠지만 더 좋은 방법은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함께 편의점을 간다면 아르바이트생에게 인사를 잘 한다거나 엘리베이터 문이 닫힐 때 누군가 뛰어온다면 열린 버튼을 눌러서 기다려주는 것에 큰 매력을 느낍니다. 특히 약한 사람을 배려한다면 가장 큰 호감을 느낍니다. 학원이나 학교에서 ISFP가 볼펜이 없을 때 슬쩍 빌려준다면 그 사람이 섬세하다고 느낄 겁니다. 생활 속에서 사소한 행동들이 ISFP에게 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네 번째는 부담스럽게 하지 마라. 너무 과하게 챙겨주면 역효과입니다. 부담스러운 행동은 ISFP를 멀어지게 합니다. 누구나 부담스러운 것은 싫어하지만 특히 ISFP에게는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다른 사람에게 과하지 않을 것도 ISFP에게는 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챙겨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잇프피 입장에서는 고맙기도 하고 부담스럽지 않게 챙겨줘서 거부감이 들지 않습니다. 고마움을 느낀 ISFP는 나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할 것입니다. 평소에는 귀찮아서 남을 잘 챙기지 못하지만 고마움을 느낀 ISFP는 부담스럽게 했다면 선을 그었을 것입니다. 친하지도 않은 사람이 도와주면 괜히 빚진 기분만 들고 부담스러워합니다. 다섯 번째는 길고양이 대하듯 하라. 길고양이에게 밥을 준다거나 우유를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10마리 중 9마리는 좋아라 덥석 먹지 않을 것입니다. 눈치를 보고 경계를 하면서 슬그머니 다가올 것입니다. 먹을 것을 챙겨준다는 것으로 호의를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무심코 시크하게 계속 챙겨주면서 난 위험한 사람이 아니야, 좋은 사람이야, 이런 인식을 심어주면 경계를 풀고 먹이를 먹을 것입니다. ISFP에게 호감을 얻으려면 길고양이 대하듯 해야 합니다. 부담스럽고 직접적으로 챙겨주는 것은 가장 싫어하는 행동입니다. 길을 가다가 가볍고 밝게 인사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처음엔 직접적인 관계 형성보다는 인사로 본인을 알리고 가볍게 한두 마디 나누는 관계로 발전시켜보세요. 차츰 경계를 풀면서 마음까지 열게 될 것입니다. 16가지 mbti 중에서 가장 꼬시기 힘든 성격이지만 한번 마음을 열고 신뢰하게 되면은 그 관계는 매우 견고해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천천히 다가가야 한다. 두 번째는 진심으로 다가가야 한다. 세 번째는 사소한 것을 챙겨줘라. 네 번째는 부담스럽게 하지 마라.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길고양이 대하듯 하라. 오늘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